안녕하세요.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가 담긴 박람회와 전시회를 소개하는 보고 또 보고의 최보슬입니다. 오늘은 대한민국 피부 건강의 모든 것을 책임지는 2018 대한민국 피부건강 엑스포 현장에 나왔습니다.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. 9월 14일부터 16일까지 진행된 피부건강 엑스포는 9월 14일 피부건강의 날과 동시에 개최해 그 의미를 더했는데요. 피부건강과 관련이 있는 화장품, 의료기기 관련 상품들을 한눈에 체험하고 구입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을 제공했습니다.
네, 평소에 두피가 안 좋아서 두피 관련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와봤어요.
사실 많은 부스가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는 좀 적은 것 같고 다음에 왔을 때는 좀 다양한 부스들이 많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. <laughs>
저희는 100% 식물성과 100% 이제 유기농을 취급하는 그런 반려동물 전용 용품 수입하고 유통하는 회사입니다. 저희 주민들에게 이런 유기농 제품을 많이 알리고자 참여하게 됐습니다.
피부 건강의 중요성이 더 커지고 다양한 정보와 상품들이 쏟아지는 이때 국내 피부 전문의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통해 앞으로 대한민국 피부 건강 개선을 위해 한 걸음 더 앞장서는 박람회가 되길 바랍니다.